오늘은 테니스 라켓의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테니스 라켓의 구조와 명칭, 내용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지 테니스 장비에 대한 사용법과 튜닝 방법에 대한 설명을 할 때 그 내용을 정확하게 아실 수 있습니다. 또한 테니스 라켓에 존재하는 11가지 명칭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어야지 앞으로 테니스를 배워서 본인의 테니스 기술을 발전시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으니까 이번 개념을 정확하게 알도록 하십시오. 우선 테니스 라켓을 보면은 이렇게 둥근 모양의 줄이 감겨 있는 부분이 있고 그 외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상세한 이미지가 표시된 그림을 자세하게 보시면서 설명을 듣기 바랍니다. 보통 우리가 테니스 라켓 또는 라켓 프레임이라고 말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말은 라켓 전체의 형태를 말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프레임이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그냥 라켓이라고 인식을 하면 됩니다. 우리가 그 사진에 있는 액자 틀이라든가 어떤 외부 형태를 가지고 있는 전체 우리말의 틀이라는 외부 형태의 구조 모양을 프레임이라고 부릅니다. 이 개념부터 아시고요. 두 번째가 헤드입니다. 둥그렇게 표시된 부분이 보이시죠? 이렇게 라켓에 스트링이라고 하는 줄이 매어져 있는 이 부분을 헤드라고 하고, 이 대부분 거의 타원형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 약간은 원형 형태나 약간은 사각형에 가까운 다른 형태를 띤 모델도 있습니다. 다음에 이런 라켓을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둥근 부분이 헤드이고 그 헤드 아래쪽에 있는 전체 부분을 샤프트라고 합니다. 이 샤프트에 대한 개념을 정확하게 아셔야 되는데 이 샤프트와 throat 부분을 헷갈리거나 혼동해서 사용하기도 하고 잘못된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샤프트란 개념은 쉽게 말해서 우리말로 손잡이가 달린 자루라는 개념으로 보면 됩니다. 망치나 낫, 도끼 이런 부분에 앞에 어떤 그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부분이 있고 그 부분이 연결된 자루 부분을 샤프트라고 합니다. 테니스에서는 헤드 부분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헤드의 아래쪽 전체 부분을 샤프트라고 합니다. 그 다음 헤드의 가로줄과 세로줄이 쳐있는 이 줄을 우리가 스트링이라고 부릅니다. 거트란 말도 쓰는데 보통은 스트링이라고 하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 그 다음 빨간색으로 둥글게 표시된 부분을 보면은 범퍼 가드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범퍼 또는 가드라고도 표시를 하는데 이 헤드의 메인 줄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초록색으로 표시된 grommet이란 부분도 있는데 제가 화살표로 검게 점처럼 보이는 부분을 표시를 해놓았습니다. 즉 라켓 헤드에서 줄이 지나가는 부분을 가드, 줄을 감싸서 줄의 역할이 제대로 하기 위한 가드 역할을 하는 것을 grommet이라고 합니다. 범퍼 안쪽에도 grommet이 있기 때문에 범퍼도 grommet의 일부인데 범퍼 쪽은 grommet보다 조금 넓은 부분을 커버하는 형태로 가지고 되어 있습니다. 이 빨간색 표시 부분이 자주 상처를 입고 땅에 끌리는 부분이 발생하기 때문에 좀 더 넓은 부분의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빔이라는 부분을 제가 보라색 원형으로 표시해 놨는데 라켓의 측면 두께 부분, 즉 프레임의 얇은 면 자체를 빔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헤드에서 우리가 그립이라고 말하는 부분으로 내려오는 좁아지는 Y자 형태의 구조가 있는데 이 부분을 throat라고 합니다. 영어로 목구멍이라는 뜻이 있는데 넓은 형태가 좁아지는 형태로 돼 있는 것을 throat라고 보통 부릅니다. 이 throat란 부분과 샤프트란 부분이 혼선이 되기도 하고 혼용해서 사용되기도 하는데 정확한 명칭을 알아두시고 혼용된다는 개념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throat 아래쪽에 보시면은 우리가 보통 그립이라고 부르는 부분을 제가 핸들이라고 표시를 해놨습니다. 우리가 보통 핸들이라고 인식을 하면은 그립이라는 느낌과 조금 다르지요? 핸들은 자동차의 핸들, 자전거의 핸들, 다른 여러가지 물품에서 핸들이란 개념은 손으로 잡고 조작하거나 조향한다는 개념이 인식이 되실 것입니다. 말 그대로 테니스에서도 휘두르고 조작하고 조향하는 역할을 하는 부분이 핸들입니다. 이 핸들에서 손이 주로 닿는 부분에 그립을 감아놨고 이 부분을 우리가 그립이라고 부르는데 그립이라고 불러도 되지만 구조적인 명칭은 핸들이라는 개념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이 그립의 하단에 보면은 이 그립 사이즈가 동일하게 같은 굵기로 그대로 끝에까지 마감이 되는 것이 아니라 라켓 헤드의 아래쪽에 지금 버트라고 표시된 부분을 보면은 약간 더 넓은 형태로 라켓이 벌어지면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지만 이 부분을 버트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라켓 최하단의 버트의 아래쪽에 보면은 버트 캡이라고 제가 표시를 해놨는데 이 버트 캡이라는 부분은 말 그대로 캡, 뚜껑입니다. 이 아래쪽 부분이 캡을 벗겨내도록 되어 있고 이 캡을 벗겨내면은 라켓 안의 핸들 안의 구조가 보입니다. 이 부분 역시 사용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구조로 만들어 놨고 각각의 명칭과 사용 방법에 대한 노하우를 설명할 때 다시 한번 이 부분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라켓의 구조와 명칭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알고 있던 내용과 다른 부분이나 다른 방식으로 알고 있는 부분도 있었을 것입니다. 제가 항상 올바른 개념과 정의의 사용을 말씀을 드리는데 형태나 구조, 상황에 대한 적절한 설명이 아니면은 우리가 그 부분을 이해하고 기억하는데 혼선이 발생되기 쉽기 때문입니다. 오늘 설명드린 테니스 라켓의 구조와 명칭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를 하시고 다음에 설명드리는 라켓과 기술의 다른 부분에 대한 설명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의 다른 영상을 보시려면 좌측과 우측 상단의 영상을 클릭하시고 구독을 원하면 오른쪽 아래를 클릭해 주세요. 좋아요 버튼 클릭과 좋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내용을 반영해서 영상으로 제작하겠습니다.